무리하지 마시고. XC hardtail 아재들이 <laughs> 장군산 GT를 즐기는 방법. <laughs> 여기로 가야지. 새로 생겼으니까 가봐야지. 점프만 우회하면 되잖아. 천천히 가보지 뭐. 오, 여기. 오호, 여기.
이렇게 파크처럼 만들어 놓고 원래 길 살려놓고 막 그래 놨다.
와,
이게 잘못 점프대로 잘못.
내가 탈 수 있는 점프대가.
다 우회하시던지 그냥 천천히 가서 점프대 높이만 한번 보고 하세요. 그냥 제일 크게 다치는 데가 점프나 드롭대에서 그냥 스킬 없이 뛰었다가는 진짜 큰일 나, 큰일.
STB 오른쪽.
MTB 오른쪽. 어이구, 저기도 뭐, 씨, 후덜덜한데?
우와.
예. 야, 여기도 <laughs> 뛰어? <laughs> 태아빠 뛰어? 야, 이거는 뭐 점프대들이 거의 뭐 승천하는 수준인데 식스팩이야.
이렇게 구경만 하고.
뭐야, 강인가?
아, 거기는 가보세요.
여기 점프. 아, 라인이 하나 더 있네.
우와.
이거는 그냥 가도 되죠. 여기는
와.
<laughs>
야,
와우. 야, 여기는 뭐 와우.
여기서 자빠졌었는데 그때 이후로 또 많이 바뀌었네요.
아, 마르코님이 안 와.
와, 그냥 저것도 그물도 만들어놨네.
매일 매일 바꾸시는 것 같아요.
들은 아마 여기 뭐 진짜 파크처럼 만들어놨네.
네. 12시 늦게 가려고 그러나?
만드시는 분이 이거 이런 걸 좋아해. 엔테. 여기서 뱅크 연습하라고. 마르코님 어디 가셨나? 가셨나? 앞에 갔어요 여기? 싱글 들어갔어?
뒤로 들어왔나?
마르코님!
일사님! 왼쪽으로 갔나?
왠지
있긴 했을 수도 있어. <laughs> 아분네.
<laughs> 기다렸다가 어떻게 가?
아니, 근데 내려가 버렸을 수도 있잖아. 한번 기다려볼까?
안 오면 자기가 뒤로 올려나?
그러니까, 잠깐.
그 앞에 안 갔을 거예요.
안 갔어? 전화해볼까? 아, 제가 좀 싸우시는데.
네, 저기 절로 직진했어요. 네. 네.
여기서 기다렸다 할까요?
갈림길이 있으면 망설일만도 할 텐데 이제.
안 잠겼. 방향도 비오템 안 잠겼더라고.
더 가, 더 가, 더 한 번 더. 그 앞에. 거기. 또 내서 벽을 타야 돼, 벽을.
마지막 그냥 들이밀어야 돼요.
물골. 사선으로 타지 말고 벽을 타야 된다고요.
야, 물걸 대공이다.
멀리 보고. 어허, 멀리 보고. 집중.
아, 좋아, 좋아.
아, 뭐야 이거? 위험하다.
맞아, 글로.
바뀌었네.
맞아.
없어.
길이 두 개야, 여기.
아,
아, 여기 물꼬리 심해졌구나. 야, 여기 엄청 심해졌다. 와, 여기 심해졌어.
거기 위험할 것 같은데?
한번 보고 가.
아씨, 나 멈췄자. 가도 되는데. <laughs> 왼쪽, 왼쪽.
그냥?
오른쪽은 안 돼.
보고 가였어야지.
아, 그래.
자, 저기 올라와서 다시.
네? 아, 여기 무슨. 과연. 왼쪽으로 가야 돼, 여기. 다시.
아.
여기?
응.
아휴, 저번에도 여기. 근데 여기 원래 이랬나?
이게 이렇게 쉬웠나? 아니지, 여기지.
여기.
아, 이게. 나 여기는 내가 못.
한번 보시고, 괜히 무리하지 마시고.
아, 아니야.
여긴 아예 길이 없어졌고.
더 어려워졌어.
아, 여기는.
왼쪽이야, 왼쪽.
태민 아빠 도전?
아, 나는 쟤네가.
와. 아니, 많이 해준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이고, 에이씨. 아, 잠깐, 저거.
이게 사선이라 그냥 쉽지 않아.
순간, 와.
어?
아, 나.
우리 나무뿌리에다가 저기 잘못하면 돌뿌리에 앞바퀴 콕 쳐박히면은 잭나이프 각이야.
이 나뭇가지를 보니까 순간.
아우, 씨, 진짜.
어? 그게 그렇게 사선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고. 맨날 마르코님이 실수하는 거잖아. 사선을 들어가려면은 여기서 항상 자전거 이렇게
뭐 어떻게.
자전거가.
직각으로 가야 돼. 직각으로. 그럼 여기서 그렇게 진입하면 당연히 앞바퀴 슬링하지. 내가 봤을 때 만약에 가려고 하면 여기서 이렇게 직선으로 가야 돼. 이렇게 딱 그래서 그 나무 사이에 핸들바.
너 도전하십니까?
아, 글로 가세요 그냥. 예. 핸들바가 또 걸리느냐. 저기 내려가다 핸들바 걸리면 이제 대형 사고다.
걸리면 난리 난다.
<laughs> 자, 무리하지 마시고 나도 그냥 갈 거야.
아, 그래? <laughs> 진짜?
<laughs> 아, 일로 올라와서 가. 그걸 끌고 내려가.
저기 너무 힘들어졌어.
어? 2회전 남았는데. 아니에요. 아, 사진 영상 찍으시려고요? <laughs> 태민 아빠 도전하려고?
무리하지 마.
순간 왜 멈췄지?
저 사이로 딱 바퀴 사이로 가야 돼. 각을 잘 보고 가. 할 거면.
아, 또 한 번 뚫으니까 다시. 왜, 어떻게.
아, 뭐 할 거면 찍으려고. <laughs>
아, 또 그러면 부담돼.
아니, 뭐 부담스럽게 뭐 있어.
여기 좀 위험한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알겠어요. <laughs> 아, 나 왜.
도전? 한번 해? 나는 해? 아, 그래? 그래, 나중에, 그래, 무리하지 말자. 나중에 홍조교 먼저 <laughs> 시키고. <laughs>
형님이 못하면 나.
나중에 이게 보니까 다들 장군산 오랜만에 와가지고 싱글감이 예전 같지 않아. 어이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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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